반갑습니다. 전종준 티비의 전종준 변호사입니다. 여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입니다. 요즘 연일 그 매스컴에서 다루고 있는 아시아계를 겨냥한 증오범죄가 이제는 단순한 우려에서 두려움으로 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천십팔 년도 저도 한국인이었기 때문에 차별받았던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유나이티드 항공사에 제가 돈을 내고 정당하게 업그레이드해서 좌석을 예약했는데 백인에게 자리를 빼앗기는 그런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제 아내가 백인이지만 저의 그 한국 이름 때문에 비행기 뒷좌석으로 쫓겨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많은 한국 사람들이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소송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소송에 들어가는 그 막대한 비용과 그 다음에 언어 문제로 인해서 소송을 할 수 없는 것을 알기에 암암리에 이러한 인종차별이 쉽게 근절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본보기로서 제가 유나이티드 항공사를 상대로 연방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소송 제기 소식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전화를 해서 그동안 당한 피해 사례를 전달해 주셨는데, 한 분은 비행기만 타면 자기는 꼭 화장실 옆에 이렇게 앉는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저희 소송에 대해서 감사와 대리 만족을 해주셨습니다. 결국 소송 합의로 끝났지만 개운치 않은 뒷맛은 여전합니다. 따라서 이 현재 이 상황은 저의 경험의 연장선이라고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뉴욕이나 엘에이 지역에서 아시안계 그 노인이나 여자들을 상대로 적대감과 무차별 폭력이 코로나 전염병처럼 퍼져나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문제의 심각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우리가 이게 백인들을 보면은 저 사람이 영국계인지 독일계인지 아니면 프랑스계인지 우리가 쉽게 구별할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백인들도 아시안을 보면은 저 사람이 한국 사람인가 중국 사람인가 일본 사람인가 구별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Chinese virus라는 유행어가 퍼지면서 아시안인, 한국인까지 증오범죄의 피해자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아시안 증오범죄의 근거는 무엇이고 그 해결책은 무엇인지 살펴보기로 합니다. 첫 번째, 미국 이민법 역사는 아메리칸 드림의 역사이자 인종차별의 역사입니다. 그 어두운 이민법의 역사 속에서 백인 우월주의로 인해 인종차별의 뿌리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은 천팔백오십 년대에 골드러시, 그 금광 채취와 그 다음에 미국 대륙을 연결하는 대륙 철도 건설을 위해서 중국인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백인들은 자기들의 일자리를 값싼 중국계 아시안들이 빼앗아 간다라고 생각하고 천팔백팔십이 년 최초의 차별 법안인 중국인 배척법을 통과시키게 됩니다. 그 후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난 뒤 천구백사십삼 년 중국계 이민을 허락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전쟁 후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망가지고 인력이 부족해진 미국이 육십 년 만에 다시 중국인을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이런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차별하기도 하고 필요에 따라서 차별을 폐지할 수 있다는 교훈입니다. 두 번째로 정치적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 이기주의가 인종차별의 현주소라고 저는 봅니다. 백인 우월주의 하에서는 아시아인에 대한 인종차별이 잠재적이었으나 코로나 사태 이후에는 정치 혹은 집단 이기주의 양상을 띠면서 아시아계 인종차별이 노골화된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이 특이합니다. 뜻하지 않은 코로나가 터지자 누군가에게 손가락질을 해야 하는 분별 없는 정치적 이기주의의 팽배로 인해 아시아계가 희생양이 되어 정치적 팬데믹을 겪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동안 아시아 증오 범죄 내지는 차별은 수면에 나타나지 않았으나 코로나 이후는 공개적으로 노골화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정치인이나 미국인 가운데 아시아는 투표권을 행사 못하는 힘없는 이방인이란 선입관이 그대로 남아있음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뿌리 깊은 인종차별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
우선 인종차별에 대한 법적 그리고 정치적 대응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먼저 법적인 대처 방안으로 증오범죄 예방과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경찰과 관계기관에 신속히 신고하여 법적 조치를 취하고 보호받도록 해야 합니다. 정치적으로는 민주당이나 공화당이라는 정치적 이념을 떠나서 누가 우리의 권익을 위해 싸워줄 수 있는지 확인하고 투표해야 합니다. 아시안 권익을 위해 정치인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한인의 목소리를 높여줄 한인 이 세, 삼 세가 미주류 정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 기성세대가 힘을 모아 주어야 할 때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한인의 정치적, 법적 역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는 미국 속의 한인, 한인 속의 미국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